안녕하세요. 반석꽃 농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반석꽃 농장에 잠깐 둘러보러 왔는데, 이건 지금 보시는 것은 로즈마리 허브입니다. 지금 보라색 로즈마리 꽃이 여기저기 맺어 있는 것도 있고 지금 핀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가지 한 가지는 너무 많이 피었죠. 이 로즈마리 허브는 제가 종자용으로, 모주죠, 모주. 종자용으로 쓰려고 땅에다가 이렇게 빈 자리에다가 심어 놓았던 것입니다. 지금 이게 밑에 위에 보면은 잘라낸 모습들이 보이죠. 이 잘라낸 모습은 꺾어 가지고 삽목을 해 놓았습니다. 계속 번식을 하지요. 종자 번식을 하기 위해서는 모주가 항상 있어야 됩니다. 모든 삽목이나 이제 쉽게 말해서 꺾고자 하는 것들은 다 모주가 있어야 언제든지 공급받아서 이렇게 화분으로 키우는 모주도 있고 땅에다 키우는 것도 있고, 저는 이걸 로즈마리를 화분도 있지만 땅에다가 이렇게 모주를 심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로즈마리 보라색 꽃이 이렇게 피었다는 것 여러분에 알려드리는데, 꽃 피우는 것을 제가 경험상 이렇게 보니까 로즈마리 허브는 어느 정도 나이가 먹어야 되더라고요. 어느 정도 나이가 먹어야 꽃을 피우더라고요. 나이가 먹어야 꽃을 피우고, 이제 꽃 피는 조건들은 또 여러 가지 있지만, 첫째는 어느 정도 성장을 해야 된다. 두 번째는 충분한 햇빛을 봐야 된다. 충분한 햇빛, 모든 꽃 피는 것들은 마찬가지겠지만 마찬가지입니다. 이 로즈마리 허브도 충분한 햇빛이 필요합니다. 여러 가지 나이가 먹어야 되고요. 어느 정도 커야 되고, 그 다음에 통풍이랄지 그 외에 여러 가지 이 꽃필 무렵에는 조금 건조한 듯 건조한 듯 해주어야 이렇게 꽃을 피우더라고요. 그래서 경험상 제가 로즈마리 모주를 이렇게 놓았는데 꽃이 피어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꽃핀 모습, 로즈마리 보라색 꽃핀 모습을 여러분 앞에 잠깐 올려드립니다. 이게 보라색 로즈마리 꽃이 핀다는 것. 그리고 그 옆에는 제가 튤립 이렇게 3구를 심어 놓았는데, 3개짜리 심어 놨는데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보면 이것도 임신을 했습니다. 이렇게 만져보면은 통통합니다. 이렇게 통통해요. 이 상태가 굉장히 예뻐요. 팍 터트리기 전에 지금은 다 임신을 해서 이제 좀 더 조금만 더 올라오면은 이렇게 이거 통통하잖아요. 통통한 모습이 보이잖아요. 이게 통통한 모습 이게. 그래서 조금만 더 오면은 계속 이제 출하를 하게 됩니다. 튤립 출하 전에 잠깐 보여드리고, 그 옆에 로즈마리 허브가 꽃이 피었다는 소식, 보라색 꽃 굉장히 이 향을, 로즈마리 향을 맡으면은 스트레스 완화, 그 다음에 기억력, 집중력 향상, 그 다음에 여러가지 허브차로도 마실 때 굉장히 머리를 맑게 해주고 깨끗하게 해주죠. 전에도 제가 유튜브에 크는 모습, 분갈이 모습 다양하게 올려드렸는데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꽃이 피었다는 것 여러분에게 소식을 보여드리고, 로즈마리는 보라색 꽃이다 라는 소식을 전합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